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사무엘상 16장 1절에서 23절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16장 1절에서 23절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미 사울을 버려 이스라엘 왕이 되지 못하게 하였거늘 내가 그를 위하여 언제까지 슬퍼하겠느냐. 너는 뿔에 기름을 채워 가지고 가라. 내가 너를 베들레헴 사람 이새에게로 보내리니 이는 내가 그의 아들 중에서 한 왕을 보았느니라 하시는지라. 사무엘이 이르되 내가 어찌 갈 수 있으리이까? 사울이 들으면 나를 죽이리이다 하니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너는 암송아지를 끌고 가서 말하기를 내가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러 왔다 하고 이새를 제사에 청하라. 내가 네게 행할 일을 가르치리니 내가 네게 알게 하는 자에게는 나를 위하여 기름을 부을지니라. 사무엘이 여호와의 말씀대로 행하여 베들레헴에 이르매 성읍 장로들이 떨며 그를 영접하여 이르되 평강을 위하여 오시나이까? 이르되 평강을 위함이니라. 내가 여호와께 제사하러 왔으니 스스로 성결하게 하고 와서 나와 함께 제사하자 하고 이새와 그의 아들들을 성결하게 하고 제사에 청하니라. 그들이 오매 사무엘이 엘리압을 보고 마음에 이르기를 여호와의 기름 부으실 자가 과연 주님 앞에 있도다 하였더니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그의 용모와 키를 보지 말라. 내가 이미 그를 버렸노라. 내가 보는 것은 사람과 같지 아니하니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하시더라. 이새가 아비나답을 불러 사무엘 앞을 지나가게 하매 사무엘이 이르되 이도 여호와께서 택하지 아니하셨느니라 하니 이새가 삼마로 지나가게 하매 사무엘이 이르되 이도 여호와께서 택하지 아니하셨느니라 하니라. 이새가 그의 아들 일곱을 다 사무엘 앞으로 지나게 하나 사무엘이 이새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이들 택하지 아니하셨느니라 하고 또 사무엘이 이새에게 이르되 네 아들들이 다 여기 있느냐? 이새가 이르되 아직 막내가 남았는데 그는 양을 지키나이다. 사무엘이 이새에게 이르되 사울을 그가 여기 오기까지는 우리가 식사 자리에 앉지 아니하겠노라. 이에 사람을 보내어 그를 데리고 오매 그의 빛이 붉고 눈이 빼어나고 얼굴이 아름답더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이가 그니 일어나 기름을 부으라 하시는지라. 사무엘이 기름 뿔병을 가져다가 그의 형제 중에서 그에게 부었더니 이날 이후로 다윗이 여호와의 영에게 크게 감동되니라. 사무엘이 떠나서 라마로 가니라.
여호와의 영이 사울에게서 떠나고 여호와께서 부리시는 악령이 그를 번뇌하게 한지라. 사울의 신하들이 그에게 이르되 보소서, 하나님께서 부리시는 악령이 왕을 번뇌하게 하온즉 원하건대 우리 주님께서는 당신 앞에서 모시는 신하들에게 명령하여 수금을 잘 타는 사람을 구하게 하소서. 하나님께서 부리시는 악령이 왕에게 이를 때 그가 손으로 타면 왕이 나으시리라 한지라. 사울이 신하에게 이르되 나를 위하여 잘 타는 사람을 구하여 내게로 데려오라 하니 소년 중 한 사람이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베들레헴 사람 이새의 아들을 본즉 수금을 탈 줄 알고 용기와 무용과 구변이 있는 준수한 자라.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계시더이다 하더라. 사울이 이에 전령들을 이새에게 보내며 이르되 양치는 네 아들 다윗을 내게로 보내라 하매 이새가 떡과 한 가죽 부대의 포도주와 염소 새끼를 나귀에 실리고 그의 아들 다윗을 시켜 사울에게 보내니 다윗이 사울에게 이르러 그 앞에 모셔 서매 사울이 그를 크게 사랑하여 자기의 무기를 드는 자로 삼고 또 사울이 이새에게 사람을 보내어 이르되 원하건대 다윗을 내 앞에 모셔 서게 하라. 그가 내게 은총을 얻으니라 하니라. 하나님께서 부리시는 악령이 사울에게 이를 때 다윗이 수금을 들고 와서 손으로 탄즉 사울이 상쾌하여 낫고 악령이 그에게서 떠나더라. 아멘. 이렇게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부터 31장까지는 다윗을 중심으로 말씀합니다. 1절에서 5절 말씀은 하나님께서 더 이상 사무엘에게 슬퍼하지 말고 이스라엘 새로운 왕에게 기름을 부으라 말씀하십니다. 1절에서 하나님께서는 사무엘에게 네가 그를 위하여 언제까지 슬퍼하겠느냐라고 말씀합니다. 사무엘이 사울의 버림에 대하여 슬퍼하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사무엘에게 있어서 사울은 자신이 직접 기름 부은 그리고 기름 부어 세운 왕입니다. 그래서 더욱 안타까웠을 것입니다. 할 수만 있으면 사울 왕권을 마지막까지 세우려 했을 것입니다. 여기서 슬퍼하다는 죽은 자를 위한 애곡의 단어입니다. 마치 사람이 죽었을 때 애곡하는 그러한 슬픔인 거죠. 하나님께서 내가 이미 사울을 버렸다는 것은 사울의 영적 죽음을 의미하고 그로 인하여 사무엘은 애곡하듯이 슬퍼했던 것입니다. 하나님께 버림받는다는 것은 살아도 사는 것이 아닙니다.
사울이 버림받은 이유는 우리가 앞단락에서도 계속적으로 보고 왔습니다. 하나님께서 은혜로 왕이 되게 하셨는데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하며 그 말씀을 따라 순종하며 하나님의 백성을 하나님의 뜻대로 인도해야 할 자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지 않고 무엇보다도 잘못한 것을 깨닫게 하셨는데, 깨닫게 하셔서 돌이키게 하셨는데 돌이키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끝까지 그는 돌이키지 않아서 그를 버리신 것입니다. 하나님을 가볍게 여기고 존중히 여기지 않는 것입니다. 사울은 그러한 영적인 것을 모르지만 사무엘은 알고 있었던 것입니다. 하나님께 버림받는다는 것은 심히 애통할 일이라는 것을, 오늘날 우리도 하나님께 버림받는다는 것은 심각한 것임을 알아야 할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하나님을 존중히 여기는 자를 존중히 여기시고 하나님을 멸시하는 자를 경멸하시는 분이십니다. 우리 모두 하나님의 말씀을 존중히 여겨 청종하고 순종함으로 하나님으로부터 버림이 아니라 존중 여김 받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사울로 인하여 슬퍼하는 사무엘에게 어쩌면 더 이상 슬퍼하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너는 뿔에 기름을 채워 베들레헴 이새에게 가라 말씀합니다. 왜냐하면 그의 아들 중에서 사울을 대신할 이스라엘의 한 왕을 보았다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보았느니라 라는 것은 준비시켰다, 주목하셨다라는 의미입니다. 하나님께서 친히 준비시켜 세우신 왕, 준비시켜 세우실 왕이라는 것입니다. 창세기 22장에 등장하는 여호와께서 준비하심의 여호와 이레와 동일한 내용입니다. 하나님이 한 왕을 준비시킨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백성을 위하여 친히 한 왕을 준비시키시는 그러한 하나님이십니다. 다윗 시대에는 다윗을 준비시켰다면 신약 시대에는 우리의 온전한 구원을 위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예비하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준비시키시고 그분을 이 땅에 보내신 줄 믿습니다. 우리 또한 그분으로 인하여서 하나님의 통치와 다스림을 받는 하나님의 백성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들은 사무엘은 내가 어찌 갈 수 있겠습니까? 사울이 들으면 나를 죽일 것이라 말을 합니다. 현재 이스라엘의 왕은 사울입니다. 현직 왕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또 다른 자에게 왕으로 세운다는 것은 쿠데타나 마찬가지입니다. 반역이요 역적입니다. 사울의 입장에서는 자신의 아들 다니엘까지 죽이려고 했던 것으로 보아 사무엘 죽이는 것은 그리 어려운 일이 아닐 것입니다. 따라서 사무엘은 죽음에 대한 위협을 느꼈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무엘이 반역죄로 죽기 싫다고 하자 구체적인 방법을 가르쳐 주십니다. 그것은 베들레헴으로 암송아지를 끌고 가서 여호와께 제사 드리러 왔다라고 그렇게 얘기하면 괜찮을 것이다 얘기합니다. 목적은 그게 아니지만 그 부분도 일부 있었던 것입니다. 제사를 드리러 왔으면서 또한 이새의 아들 한 아들을 왕으로 세우는 것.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는 거짓말은 아니죠. 어찌 보면 일부를 얘기하고 전체를 얘기하지 않은 것뿐이죠. 전체를 얘기하지 않은 이유는 거기에 반해서 다른 사람들과의 충돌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의도를 신실하지 않은 사울에게 모두 밝히시지 않고 일부만 밝힘으로 적대적인 상황에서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이루어가기를 원하셨던 것입니다. 하나님에게는 그러한 권리가 있으시죠. 3절에서 하나님께서는 이새에게 제사를 청하라. 내가 네게 행할 일을 가르치리라. 내가 네게 알게 하는 자에게 나를 위하여 기름을 부을지니라 말씀합니다. 여기서 하나님께서는 나를 위하여 기름을 부으라 말씀합니다. 이스라엘 한 왕을 세우는 것이 누구를 위한 거냐? 하나님을 위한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사실 사울왕은 백성들의 요청으로 백성들의 마음에 합한 자를 세운 것입니다. 사무엘상 8장 18절에서 20절 내용에 보면 그날에 너희는 너희가 택한 왕으로 말미암아 부르짖되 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사무엘상 12장 13절에는 이제 너희가 구한 왕, 너희가 택한 왕을 보라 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사울왕은 인간적으로 이러한 왕을 주십시오라고 하는 사람들이 바라는 그러한 모습의 왕이었다는 것입니다. 사울왕은 다른 이스라엘 백성보다 머리가 하나가 더 있었다고 하죠. 당시에는 왕이 백성들을 지키며 백성들을 위해서 싸워주는 왕이었습니다. 그가 키가 크다는 것은 그만큼 전쟁에 나갈 때 칼의 길이가 길었다라는 의미입니다. 칼의 길이가 길면 자신의 신체보다도 긴 자가 칼을 휘두를 때 가까이 하지 못하는 거죠. 그래서 왕의 조건 중에 하나가 다른 이들보다 크고 또 힘이 있고 이러한 부분이 당시에는 조건 중에 좋은 조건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사울은 거기에 가장 적합한 인물이었다라는 것이죠.
물론 사울을 희생양으로 삼으신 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선택한 사울에게도 기대하며 기회를 주셨던 것입니다. 하지만 그 결과가 좋지 못했던 것뿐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등장하는 한 왕은 하나님이 준비시킨 왕입니다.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친히 사무엘에게 행할 일을 가르치겠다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을 위하여 그에게 기름을 부으라 명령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이 준비시킨 왕을 세우는 일에 직접 주관자가 되신 것입니다. 사무엘은 여호와의 말씀대로 행하여 베들레헴에 도착합니다. 당시 예언자들이 자주 재난을 예언했기에 장로들은 불안한 마음에서 평안을 위해서 오셨습니까? 라고 묻습니다. 사무엘은 좋은 일로, 평안한 일로 왔다고 이야기하며 희생제사 드리러 왔으니 몸을 성결케 한 뒤 나와 함께 제사 드리자고 제안합니다. 그리고 이새와 그의 아들들에게는 자신이 직접 성결하게 한 뒤에 제사를 초청합니다. 6절에서 13절은 하나님께서는 사람의 중심을 보시는 분이심을 말씀합니다. 6절에 7절에 사무엘이 엘리압을 본 후에 마음으로 여호와의 기름 부으실 자가 과연 주님 앞에 있다, 그렇게 마음으로 여겼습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는 그의 용모와 키를 보지 말라 하십니다. 당시 시대의 백성들의 왕의 조건을 보지 말라, 겉으로 있는 그 조건을 보지 말라라는 표현인 거죠. 내가 보는 것은 사람과 같지 아니하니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본다 말합니다. 그래서 중심은 우리가 흔히 아는 이 마음 또는 어떠한 그런 생각 또는 그 영혼 같은 어떤 그러한 부분을 이야기하는 표현인 거죠. 당시 사람들이 원했던 그러한 왕의 모습이 아닌, 하나님은 그 사람의 마음, 그 사람이 하나님을 향한 믿음, 이러한 것이 어떤가를 보시는 분이었다는 것입니다. 엘리압은 또 하나의 사무엘임을 암시하는 표현이 있습니다. 내가 이미 그를 버렸다 라는 것입니다. 또 다른 사울에 암시하는 용어, 내가 이미 그를 버렸다. 사람의 조건만 있을 뿐이다. 하나님을 향한 믿음, 그러한 믿음을 발견하지 못한 모습인 거죠. 하나님께서는 사람의 외적인 조건을 보지 않고 그 마음의 중심을 본다 말씀합니다. 사람은 겉으로 나타나는 것만을 보지만 하나님은 속에 감춰진 그 마음을 보십니다. 인간과 하나님의 기준은 다릅니다. 우리는 사람의 외적 조건과 기준으로 사람을 평가하기 때문에 실수하는 것입니다.
이 마음의 중심은 하나님을 향한 믿음, 그 믿음인 것이죠. 사무엘조차도 이 부분에 실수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인간의 한계입니다. 우리가 사람을 쉽게 평가해서는 안 되는 이유죠. 그래서 외모를 가꾸려기보다는 하나님께 인정받기 위해 우리의 마음과 속사람을 가꾸는 것이 지혜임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는 다윗은 사람의 기준으로 봤을 때 전혀 기대할 수 없는 인물이었던 것입니다. 11절에 보니까 다윗은 양을 치고 있었다 말합니다. 당시 양 치는 일은 사회적으로 허드렛 일이나 마찬가지입니다. 3D 업종이라는 표현을 쓰기도 하죠. 기대하는 아들은 농사나 관직에 나가도록 이끌었다고 합니다. 따라서 목동은 별로 기대하지 않는 아들에게 시키는 일인데 특별히 여덟 번째 아들로 이야기를 합니다. 완전수인 7을 넘어서는 8의 부분은 어찌 보면 별로 중요하지 않는 인물이라는 의미의 표현일 것입니다. 다윗은 가족들조차도 예상하지 못한 인물입니다. 그래서 사무엘 제사장 앞에 한 명씩 다 나와 서게 하는데 다윗은 부르지도 않았던 것입니다. 12절에서 사무엘은 7명의 아들 중에서 하나님이 준비시킨 인물이 없자 다윗을 불러오게 합니다. 그리고 그가 오자 하나님께서는 이가 그니 일어나 기름을 부으라 말씀합니다. 사무엘은 다윗에게 기름을 붓자 이날 이후로 다윗이 여호와의 영에 크게 감동이 되느니라 말합니다. 하나님의 영에 감동되다, 하나님의 영에 크게 감동되다, 성령의 충만함을 말씀하는 것 같습니다. 특별히요, 이날 이후로라는 표현은 단회적이 아니라 지속적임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사울의 경우 때때로 임했던 그 하나님 여호와의 영이 다윗에게는 지속적으로 여호와의 영이 임한 것입니다. 그 결과 여호와께서 다윗과 함께 하신다는 표현이 8번이나 등장합니다. 한마디로 다윗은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이었던 것입니다. 여호와의 영이 그에게 임하여 그가 연약하고 부족하고 사회적으로 가족 안에서도 그렇게 위대해 보이거나 그렇게 뛰어난 인물은 아니었을지라도 그 하나님의 영에 감동되어져서 그가 하나님의 일들을 행해 왔던 것입니다. 저도 과거에는 다윗의 이러한 점이 위대하고 이러한 점이 위대하고 나름 그가 준비된 인물이다라고 그의 인물론을 많이 얘기했던 것 같습니다. 근데 이번 묵상하면서 느꼈던 것은 그는 사실은 아무것도 아니었어요. 사실은 그는 돋보이는 존재가 아니었어요.
그는 특출난 인물이 아니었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그에게 하나님의 영이 임하게 하여 그를 감동시킴으로 말미암아 그를 왕 되게, 그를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수 있게 그렇게 행하셨다는 것을 새삼 묵상해 봅니다. 인간의 가능성, 인간의 어떠한 그러한 부분이 아니라, 그 사람의 어떠함이 아니라 하나님의 기름 부으심이 그를 만들어 갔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다윗은 기름 부은 다음에 곧바로 왕의 위치로 등극하지 않았습니다. 사울의 경우에는 그 기름 붓고 곧바로 전쟁이 일어나서 곧바로 하나님의 일을 감당을 했죠. 전쟁터에 나와 싸웠죠. 하지만 다윗은요, 기름 부은 다음에 왕으로 등극하기까지 꽤 오랜 기간 동안 쫓기고 쫓기는 그러한 삶을 살았습니다. 근데 그 모든 과정 가운데 하나님의 영이 함께 하셨고, 하나님이 함께 하셨고, 그를 그 기간 동안 지속적으로 그를 성장시키시고 훈련시키시고 준비시킴으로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온전한 자로 세워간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말씀에 순종하는 자에게 지속적으로 임하시는 그러한 능력을 오늘 본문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불순종하는 자에게는 떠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14절부터 23절에는 하나님의 함께하심이 능력임을 말씀합니다. 14절에서 여호와의 영이 사울에게 떠나고 여호와께서 부리시는 악령이 그를 번뇌하게 한지라 말씀합니다. 본문에서 하나님의 영은 사울이 직분을 수행하기 위해 돕는 은사의 영으로 볼 수 있습니다. 사울이 하나님으로부터 버림을 받자 더 이상 사울에게서 머물러 있을 필요가 없었던 것이죠. 능력을 주고 위험으로부터 보호해 주던 영이 이제 다윗에게로 임한 것입니다. 사울 왕이 악한 영으로 말미암아 번뇌하자 신하들은 수금을 잘 타는 소년이 와서 도와주면 낫겠다라는 추천으로 다윗을 소개합니다. 결과적으로 다윗의 왕권, 자신의 왕권의 경쟁자를 왕궁으로 불러들이게 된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개입이 아니고서는 설명할 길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섭리 아니고서는 설명할 길이 없습니다. 다윗은 왕정에 대하여 훈련을 받아야 했는데 자연스럽게 그를 사울왕이 초청하여 왕궁에서 생활하고 왕으로서 어떠한 삶을 살아야 할 것인지 도전하고 또 준비시켰던 것입니다. 이로 인해 왕으로서 갖춰야 될 자격을 갖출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된 것입니다. 18절 하반절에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계시더이다 말씀합니다. 다윗이 악령으로 인해 번뇌하던 사울 앞에서 수금으로 연주할 때 사울이 상쾌졌다고, 악령이 떠나갔다고 말씀합니다. 악령, 어찌 보면 하나님께서 악을 행하시는 분은 아니지만요, 악령까지도 하나님 수하에 하나님이 다스릴 수 있는 하나님의 주권적인 능력을 말씀합니다. 사울이 일시적 치료를 받았지만 근본적인 해결책은 못 되었습니다. 이 문제 해결책은 사울이 하나님을 만나는 것이고 사울과의 온전한 관계 회복될 때 가능합니다. 하나님의 영에 감동될 때 가능해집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으로 반응할 때 가능해집니다. 오늘날 우리에게 하나님의 임재와 능력으로 찬양할 때 악한 영은 떠나갈 줄 믿습니다. 혹시나 우리 가운데 악한 영들이 공격한다 할지라도, 우리의 주위에 맴돌면서 우리를 어떻게든 한다 할지라도, 속이고 멸망의 길로 인도할다 할지라도, 우리가 하나님으로 영으로 충만하여 기도할 때, 찬양할 때, 예수의 이름을 부르짖을 때, 주의 말씀을 선포할 때 악한 영은 떠나갈 줄 믿습니다. 그게 하나님의 능력이요 하나님의 행하심입니다. 이러한 일이 지속 가능할 수 있도록 하나님과 온전한 관계로 회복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온전한 교제가 회복되고 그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로 말미암아 하나님과의 함께 하심이 저와 함께 단회적이 아니라 지속적이어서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는 우리의 일상의 삶, 하나님이 동행하시면서 그 능력이 나타나는 그 일상의 삶이 우리 가운데 충만해지기를 소원합니다. 그것이 하나님 나라가 임한 모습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우리가 가는 곳에 악한 영은 떠나갈 줄 믿습니다. 우리가 아니라 우리 속에 있는 하나님의 능력 때문에 우리 속에 있는 모든 악한 영들, 거짓의 영들을, 어둠의 영들이 떠나갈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통치와 다스리심이 충만하게 임하여 주님의 영광만이 나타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말씀을 맺는다면 하나님께서는 언제까지 슬퍼하겠느냐며 더 이상 슬퍼하지 말라 말씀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야 되는데 우리를 붙잡고 있고 자꾸 과거에 매이게 하고 하는 것들이 무엇입니까? 혹시 그러한 거에 붙들려 있고 붙잡힌 바 있습니까? 하나님께서는 더 이상 슬퍼하지 말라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새로운 일을 주시고 그를 통하여 새로운 비전의 일들을, 꿈의 일들을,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의 일들을 맡기고 싶은데 과거에 붙들린 바 되어서 언제까지 슬퍼하겠느냐 도전합니다. 여러분의 과거에 발목 잡힌 게 있다면 그건 하나님의 뜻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털고 일어나 주님의 일들을 감당하기를 원하십니다. 더 이상 슬퍼하지 말라 하십니다. 더 이상 갇혀있지 말라 하십니다. 이제 우리를 통하여 주님의 일을 행하라 하십니다. 움츠러들게 하고 자꾸 의기소침하게 하는 그 슬픔에 잠기게 하는 것들이 무엇입니까? 예수의 이름으로 이 아침에 떨쳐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백성을 위한 한 왕을 준비시켰습니다. 본문의 시대는 다윗을, 신약 시대부터는 오늘의 일까지 예수 그리스도를 준비하셨습니다. 우리는 그분으로 인하여 구원을 얻고 그분으로 인하여 하나님의 임재와 능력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주님의 임재, 그 함께하심을 갈망하며 단 한시도 하나님과 떠나 살지 않도록 우리가 간절히 그것만을 구하는 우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없이는 안 됩니다. 하나님, 나는 하나님 없이는 안 됩니다. 내가 살아봤고 내 힘으로 살아봤고 내 힘으로 버텨봤는데 나는 안 되더이다. 하나님, 하나님만이 나의 소망이요 나의 능력입니다. 나의 힘입니다. 하나님, 단 한시도 나와 떨어지지 않기를 소원합니다. 주님, 나와 함께하여 주옵소서. 매일같이 매일같이 이 간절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간구하며 나아가는 이 아침 되기를 소원합니다. 그럴 때 모든 악한 영들은 떠나가고 주님의 임재만이 우리 가운데 영원토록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세 번째로, 하나님께서는 사람의 외적 조건을 보지 아니하고 사람의 중심을 보십니다. 우리는요, 사람의 외적 조건을 봅니다. 그의 학연과 지연과 그의 특출한 외형적인 부분인과 그의 어떤 모습을 봅니다. 그 마음의 중심이 무엇이 있는지 아직 검증하지도 않고 그를 판단하고 그럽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렇게 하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그 마음이 무엇인지, 그 마음이 하나님을 향하고 있는지 아닌지를, 그것을 먼저 중심을 보신다는 겁니다. 사실 우리 예수님이 그렇게 외형적으로 특출하진 않았다고 합니다. 오늘날 우리도 외형적으로 그렇게 특출나진 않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결코 자랑해서도 안 될 것이죠. 하나님의 은혜이면 은혜인 거죠. 우리가 정말로 중심 두고 생각하고 마음에 둬야 될 것은 하나님은 사람의 마음을 보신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의 마음, 하나님을 향한 마음, 하나님을 향한 믿음, 그 하나님을 사모하는 그 간절히 바라는 마음이 충만해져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 하나님 마음에 합한 사람이 되어 우리의 일상의 삶 속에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이 지속적으로 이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